안녕하세요. 흑석박사입니다. 서울시 푸르지오 이 차 칠십육 제곱미터 이십삼 평형입니다. 타워형 구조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왼쪽으로 신발장 한 칸 반 되어 있고 남동향 세대이기 때문에 오전에 찍어서 채광이 아주 좋죠. 거실 사이즈고요. 창문까지 가봅니다. 밑에 난간이 없잖아요. 이게 입면 분할창이라는 거예요. 밑에는 못 열고 개방감 있게 한 거고요. 한강이 보이는 세대고요. 고층입니다. 타워형 구조라 측면에 소파 자리 옆쪽으로 공간이 있어요. 베란다 나갈 수 있는. 저 공간은 잘 활용해야지, 안 그러면 데드 스페이스가 되고요. 식탁 등 있는 자리 밑에 식탁 놓으면 되고요. 식탁을 놓게 되면 십일자형으로 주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일랜드성으로 밑에 수납 공간 있는 걸 해놓으면 수납을 좀 더 챙길 수 있고요. 냉장고 자리고 하이라이트 인덕션 되어 있고요. 김치 냉장고 있는 분들은 요 정면에 보이는 걸 뜯어내고 김치 냉장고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. 세탁기실입니다. 끝에 보이는 보일러실까지 공간이 개방감이 있다고 보여지지만 요 요가 있는 자리에다가 세탁기를 올리고 오른쪽으로 건조기를 올린다. 이렇게 됐을 때는 통로가 없어지기 때문에 저 베란다 문 여는 쪽이 데드 스페이스가 될 확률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창고가 돼버리는 거죠. 김치냉장고, 세탁기 다 올리고 잘 사용할 수 있고요. 거실 건너편으로 안방이 있습니다. 결국에는 two bay 구조인 거죠. 타워형은 작은 방이 뒤에 있는 거고요. 안방에서 베란다를 나갈 수 있게 되어 있는 거고, 저 왼쪽으로는 실외기실이에요. 대피 공간 겸 실외기실. 안방 사이즈고요. 안방에는 수전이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. 주방 뒷부분으로 작은 방 두 개. 이쪽은 남서향이 되겠습니다. 단지 내부를 바라보고요. 보시면 아래쪽에 철제난간 없죠. 입면 분할창으로 위만 창이 열리는 거고요. 밑으로 단지 내부를 볼 수 있고요. 방 사이즈 좋아요. 안방만 한 거예요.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도 입면 분할창 되어 있고요. 에어컨 설치는 안 됩니다. 에어컨 설치하려면 타공을 해야 되고 시스템 에어컨 배관 작업을 다시 해야 됩니다. 네 대 놓는 경우에 한 팔백에서 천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. 욕조가 있는데 욕조에 보면 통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수전도 있고 해바라기처럼 쏘는 것도 있고 뭐 기능이 많은데 요즘에 저렇게 안 쓰고 단순하게 쓰고요. 세면대, 변기 되어 있습니다. 푸르지오 이 차가 이천십이 년에 입주해서 벌써 만으로도 십 년이 넘어가는 아파트가 되었습니다. 최근에 서울에서 신축 아파트들은 강남이 많은 것 같아요. 강남의 집값이 훨씬 더 강하게 오르고 서울 성동구 지역은 이제는 안정화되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